시청자분 여기를 보십시오. 여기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가꾸고, 여기 보십시오. 3군데 딸이 안 달렸고 옆에 친구는 3군데도 딸이 달렸습니다. 그래도 여기 같은 경우는 완전한 오엽이 아닙니다. 하나는. 그러니까 이제 막 3구 2년 차입니다. 요 같은 경우는 3구 1년 차. 좀 더 큰 친구는 2년 차. 여기를 보시면은 누군가가 방향이 맞고 삼이 자랄 수 있는 조건에 저 위에도 보십시오. 곡괭이로 싹 긁어 가지고 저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씨를 넣어 놨습니다. 그죠? 같은 해에 씨를 넣어도 좀 빨리 한 해 먼저 발아된 친구들 있고 또 늦게 발아된 친구들도 있습니다. 이제 산삼을 이래 만나러, 자연삼을 만나러 다니다 보면은 여기가 천고지가 넘습니다. 이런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심만을 이렇게 좀 다니면서 이렇게 해놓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즘 삼들은 자연삼이라 하지만서도 야생삼이고 그래도 잘 봐야 된다. 파악을 잘 해야 된다. 처음 이제 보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다고 하는데 이런 친구들은 이제 뭐 크게 좋다고 볼 수 없지. 이제 계속 뭐 15년, 20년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살다가 또 도태되고 아니면은 이제 본인들이 와가지고 채취를 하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딸이 달리면은 새들이 먹고 다른 쪽에 이제 번지고 하면은 여기서 주워 먹은 딸들은 좀 그래도 여기에 천고지에 적응을 했기 때문에 그 씨들은 좀 좋다고 봐야 됩니다. 그런 게 이제 또 한 20년 이렇게 되면 총 이렇게 되면은 이런 사람들도 한 30년이 돼야 좀 좋은 삶으로 거듭날 수가 있습니다. 이 자체가 보통 30년을 못 살기 때문에 이제 이 씨가 다시 떨어져 가지고 다른 쪽에 자손들이 번져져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산삼 자생지를 알아야만이 산삼을 만날 수 있다. 전들 뭐 여 해놨다고 생각을 했습니까? 저 밑에서 이제 조금 분위기가 낫다 싶어 가지고 올라오니까 처음에는 그래도 뭐 좀 삼구라도 좋았는데 옆으로 쭉 보니까 꽃갱이 파가지고 누군가 씨를 넣어 놔 가지고 조금 실망스럽지만서도 그래도 자생지를 알고 다니면은 이렇게 만날 수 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